한국의 치안과 시민의식이 계속해서 외국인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고 있고 사회적 이슈가 되고 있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최근에는 SNS에 하나의 영상이 올라왔고 전 세계 수많은 네티즌들을 당황하게 만들었습니다. 지금부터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SNS에 올라온 영상을 먼저 살펴보면 한 콘서트장에 수많은 사람들이 대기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그리고 그 뒤로 바닥에 우산하며 종이가방하며 저마다 소지품을 내려놓여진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아마도 바닥에 소지품을 내려놓고 공연을 보러 간 것으로 보이는데요. 과거에도 이와 같은 사진 한 장이 올라온 적이 있었죠. 바로 지난해 흠뻑쇼와 KBO 올스타전이 열린 시기였는데 지하철 물품 보관소 위아래로 사람들은 본인의 짐을 내려놓고 간 모습이었습니다. 당시에도 외국인들 사이에서는 엄청난 이슈가 되었었죠. 한국인들은 진심으로 안전불감의 민족인 게 틀림없다. 어쩜 저렇게 짐을 지하철역에 버려두고 공연을 보러 갈 수가 있지? 나였으면 내 짐을 잃어버릴까봐 불안해서 공연을 못 볼 것 같은데라고 하면서 외국인들은 하나같이 충격적이라는 반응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콘서트 영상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외국인들은 이건 진짜 리스펙다. 존경스러워. 왜 난 한국에 살고 있지 않은 걸까? 내가 더 충격적인 걸 말해줄게. 내가 있던 대학 호스텔에서는 내 룸메이트가 속옷을 도난당한 적도 있어라는 반응을 보여주면서 지난해와 똑같은 반응을 보여주었습니다. 외국인들이 이렇게 놀라는 이유는 왜일까요? 댓글 반응에서도 알 수 있듯이 해외에서는 아주 사소한 것 하나라도 내 몸과 조금만 떨어져 있다면 순식간에 도난당하고 또 내 물건을 훔쳐가라는 하나의 신호가 되기도 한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여전히 일본의 경우에는 속옷을 훔치는 속옷 도둑이 활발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또한 유럽의 경우에는 소매치기 수법도 정말 다양한데요. 첫 번째는 지하철 문에 끼인 척하면서 가방을 뒤지는 소매치기 수법이 있습니다. 먼저 유럽의 지하철은 한국처럼 뛰어나지 않다는 건 여러분 모두 알고 계실 텐데요. 그 틈을 노린 범죄가 계속 성행 중인데요. 수법을 보자면 꼬 아이가 문이 닫히기 직전 지하철을 타고 그대로 꼬마아이는 문에 그대로 끼이게 되죠. 그때 옆에 있던 사람들이 어린 아이를 꺼내주기 위해 안간 힘을 씁니다. 그 모습에 넋이 나가 가만히 서서 지켜보던 사람들은 그대로 소매치기에 노출되고 맙니다. 이게 바로 유럽에서 유행하는 하나의 소매치기 수법이죠. 두 번째 수법을 볼까요?
바로 엘리베이터에서 밀착하며 소매치기하는 방법입니다. 여행객이 호텔에서 다른 사람 몇 명과 함께 엘리베이터를 타면 이상하리만큼 누군가가 여행객들만 노리고 바짝 밀착하는데요. 혹시나 의심을 품고 내 짐을 챙기겠다고 캐리어를 꽉 쥐고 있으면 이때 메고 있던 또 다른 가방에 손을 넣어 소매치기를 시도한다고 합니다. 이 밖에도 프랑스에서는 에펠탑에서 담배를 빌려달라며 다가와 소매치기를 하기도 하고 아예 쉐어하우스가 털리기도 한다고 합니다. 또한 네덜란드에서는 이물질을 묻혀 소매치기 시도를 한다고 하고, 그리고 노르웨이에서는 고급 레스토랑 및 호텔 조식 레스토랑의 방문객으로 위장하여 음식을 가지러 간 진짜 손님들의 물건을 훔치곤 한다고 합니다. 더구나 이 방법의 경우 더한 사례도 발생하고 있는데요. 호텔의 경우 호텔 직원과 똑같은 복장을 가지고 벨을 누르고 청소를 해주는 것처럼 들어와 물건을 훔쳐 달아나는 사건 사고도 있다고 합니다. 또한 중국의 경우에는 바닥에 떨어져 있는 것이라고 하면 주인이 눈앞에 있어도 동네 사람이 모두 모여 대놓고 물건을 훔쳐가는 경우도 허다한데요. 몇 년 전 중국의 산둥성 북부 더저우에서는 5톤 분량의 복숭아를 싣고 가던 화물트럭이 다른 자동차와 충돌하여 전복하는 일이 발생했는데요. 이 참담한 소식을 접한 인근 주민들은 사고 현장으로 출동했습니다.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사고를 수습하기 위해서? 절대 아닙니다. 차에서 떨어진 과일을 훔쳐가려고 말이죠. 하나둘씩 모인 사람들은 복숭아를 훔쳐가기 시작했고 사고 현장을 통제하려고 출동한 경찰들이 이를 제지하려 했지만 경찰의 눈을 피해 10여 명의 여성들은 계속해서 복숭아를 훔쳤습니다. 그리고 경찰이 다가와 이를 다시 한번 제지하려 하자 그중 한 여성은 오히려 내가 법을 어긴 것이냐? 그럼 우리 모두를 잡아가라라고 말하며 적반하장의 모습을 보였다고 합니다. 사실 이 소식이 알려졌을 때 외국인들은 중국이 중국했네, 중국이 뭐 그렇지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렇게 일본, 중국을 비롯해 전 세계 수많은 나라에서 이렇게 시민의식이 최악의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더구나 매일같이 이런 모습만 봐왔던 외국인들이기 때문에 한국의 저러한 바닥에 물건을 내려놓고 공연을 보러 가버린 모습은 너무나 충격으로 다가온다고 합니다. 물론 무조건 잘했다, 당연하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아무래도 사회는 점점 변화하고 있고 또 누군가에게는 분명히 피해되는 행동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저렇게 하더라도 비록 욕을 할지라도 누구 하나 물건은 훔쳐가지 않는 저 모습은 감히 칭찬받을 수 있을 정도의 우리 한국이 자랑할 수 있는 그만한 시민의식과 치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들도 계속해서 놀란 모습을 보일 수밖에요. 그럼 지금부터 해당 소식을 본 외국인들의 자세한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이게 진짜인 게 서울에서는 사람들이 식당에서도 구찌나 입생로랑, 샤넬 가방을 그냥 막자리에 두고 다닌다고. 인도에서는 슬리퍼마저도 도둑 맞는데 말이야. 아니, 굳이 그런 진실까지 말해줄 필요는 없잖아. 혹시 모스크에서 금요일 기도가 끝나고 돌아갈 때 얼마나 많은 남자들이 맨발로 돌아가는 줄 아니? 저게 콘서트장에 줄을 표시하는 걸 거야. 일찍 와서 줄을 서는 대신에 신발이나 물건을 놓고 떠나고 다시 콘서트가 시작할 때 다들 돌아올 거야. 보는 내가 미칠 것 같아. 괜히 보는 것만으로도 불안한데 한국인들은 아무렇지 않다니. 하지만 난 절대로 어떤 물건도 남겨두지 않을 거야. 한국에 사는 외국인들을 믿을 수가 없거든. 맞아, 나도 한국인은 믿어도 외국인들을 도저히 믿지 못해. 한국에서는 바쁜 카페에서도 가장 먼저 하는 일이 테이블 자리부터 찾고 거기다 가방이나 핸드폰을 두고 주문하러 가는 거야. 다른 나라였다면 10초 만에 도둑 맞을 테지만 한국에서는 괜찮거든. 나도 실제로 어떤 한국 여자가 샤넬 가방과 아이폰을 두고 가는 걸 봤어. 괜히 내가 누가 그 여자의 물건을 건드릴까봐 계속 보고 있게 되더라고. 요즘은 일본도 한국처럼 그런 것 같던데 독일도 그건 비슷한 것 같아. 자리를 잡으려고 가방이나 재킷 같은 걸 두고 가. 다만 지갑이나 핸드폰 같은 비싼 건 안 되고 말이지. 나도 한국처럼 이렇게 안전한 곳에서 살고 싶다. 난 내 물건 무엇이든지 믿지 못하겠고 사람들을 도저히 믿지 못하겠어. 내 여동생이 인천공항 화장실에 핸드폰을 두고 온 거야. 그래서 바로 분실물 센터로 갔는데 거기서 핸드폰을 되찾았어. 경찰이 말해주길 누가 핸드폰을 챙겨서 그 센터로 가져다 줬다고 하더라고. 나도 화장실에 핸드폰을 자주 놓고 가곤 했어. 그래서 한 번은 친절한 한국 아줌마가 내 핸드폰을 들고 나를 막 쫓아와서 줬어. 그리고 두고 간 것에 대해 설교도 들었어. 이상 속닥속닥이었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